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요일 저녁이 확실히 좀 안정적으로 라이브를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수요일 날 여기서 강의 촬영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촬영하고 바로 하다 보니까 힘들기는 한데 <laughs> 그래도 여기서 촬영하다 보니까 그래도 라이브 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웬만하면 이제 매주 수요일 7시는 딱 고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함께 또 열공하기 위해 찾아주신 분들 모두 반갑고요. 이제 총론은 이게 마지막입니다. 총론. 총론. 우리가 행정의 역할에서 공공 서비스, 그리고 규제 두 가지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나눠서 배우는데, 이제 규제에 대해서 배우면은 총론은 끝. 물론 뭐 <laughs> 그 제일 쉬운 가장 기본적인 부분만 배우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끝이긴 하지만, 사실 이제 배울 게 수두룩하죠. <laughs> 산더미이긴 하죠. 근데 우리 세제의식 컨셉에서는 딱 여기까지만.
자, 정혜인님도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매주 찾아와 주신 분들이 있죠. 근데 제가 이제 <laughs> 들쑥날쑥 해가지고 <laughs> 매주 찾아오신 분들이 있었었는데 없어지기도 하고, 아무튼 뭐 정혜인님은 항상 뭐 저는 들쑥날쑥하지만 저보다 더 항상 일정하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이제 수요일 저녁 7시는 웬만하면 이제 고정적으로 진행을 할 테니까, 또 미리미리 공지를 혹시 뭐 못하는 일 있으면 공지를 올릴 거니까 이제 수요일 저녁 7시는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저랑 함께 행정학 살짝 공부한다. 그리고 뭐 유튜브 라이브 강의니까 뭐 본 강의만큼 체계적이진 않겠지만 그래도 행정학 안 배운 분들이 이제 행정학 공부해볼까 할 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접해보는 기회로 삼기도 하고, 행정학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한 10분, 20분 투자해서 중요한 거 한 번씩 복습하는 거죠. 기출문제도 같이 푸니까. 네, 우리 이제 7시가 됐으니까 슬슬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늦게 오신 분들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빨리빨리 강의 들을 준비하시고. 자, 갑시다. 자, 오늘은 행정의 역할로서 규제. 자, 행정의 역할을 가장 크게 구분하면 지난 시간까지 했던 공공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공익을 위해 개인이나 집단에게 의무를 부과하고 권리를 제한하고 규제하는 것. 물론 이제 규제를 당하는 입장은 피해를 입긴 하겠지만 그로 인해 사회 전체적인 편익이 있을 때 규제할 필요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 뭐 규제라는 것은 이미 직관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 코로나 시대 때 영업 제한 10시까지. 그 이후에 영업하면 안 돼. 그 다음에 인원 <laughs> 6명 이상 안 돼. 6명까지인가? 6명까지 되고 그 넘으면 안 돼. 이런 것들이 다 규제입니다. 정부가 강제적으로 더 큰 공익을 위해 뭔가 자유를 제한하고 의무를 부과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규제를 하는 이유가 뭐다? 규제 당하는 입장은 피해를 보지만 더 큰 사회적인 공익이 있는 거죠. 또 그럴 때만 규제를 해야 되고, 물론 실제로는 <laughs> 다 측정해가지고 피해를 입는 뭐 식당들, 자영업자들 이랑 그로 인해 코로나가 확산이 덜 되는 이런 사회 전체적인 편익, 뭐 정확하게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후자가 더 크다라고 판단이 될 때 정부가 개입해서 강제력을 행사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공공서비스는 편익을 준다면은 규제는 당하는 입장에게는 불이익을 주는 정책이에요. 물론 그로 인해 전체적인 편익이 있는 것이고, 자, 규제 개념을 이렇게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고 있는 건데, 자, 규제에 대해서는 주로 유형 구분이 나옵니다.
또 유형 구분은 엄청 많아요. 근데 가장 대표적인 유형 구분이 경제적, 사회적 규제 유형 구분이고, 그 외에도 시험에 나오는 유형 구분 더 있는데 뭐 세젤시 컨셉이니까 가장 대표적인 거 하나만 딱 집중을 해봅시다. 나머지 이제 본강에서 배우고요. 자, 경제적, 사회적 나눴을 때 경제적 규제는 원시시대 때부터 있는 거예요. <laughs> 뭐냐? 경제 활동에 대한 규제야. 경제 활동은 뭐 옛날부터 있었던 거 아닙니까? 거기서 이제 정부가 개입하지 않았을 때 좀 누군가가 사기를 친다든가 <laughs> 아니면은 누군가가 독점, 뭐 봉이 김선달 매점 매석 해가지고 엄청 비싸게 판다든가 등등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경제 활동에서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개입해서 해결해 주는 것인데, 보통 시장 경쟁을 보장해 주면 되는 거예요. 시장의 경쟁, 우리 앞에 세젤시 강의만 들어봐도 뭔지 이해하고 있죠. 앞 강의들에서 시장 경쟁이 적절하게 잘 보장되어 있으면 시장 경쟁 참여자들은 저희가 원하는 걸 팔고 원하는 걸 사고 서로서로 그 교환이 이루어지면서 행복할 수 있는데, 시장 경쟁이 너무 부족하거나 혹은 어떤 경우에는 너무 지나쳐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경쟁이 박 터지면 다 망할 수도 있겠죠. 이런 단점이 생길 때 정부가 개입해요. 그래서 시장 경쟁 보장을 위해 어떨 때는 촉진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제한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경쟁이 약해서 문제가 터지면 거기에 개입하기도 하는 거고요. 이렇게 경제적 규제는 경제활동에 나타나는 각종 기업들 간의 시장 경쟁과 관련된 부분을 규제하더라. 이렇게 설명해도 어느 정도 이해되긴 하지만 추상적이긴 하죠. 예시를 보면 돼요. 또 예시도 시험지 잘 나옵니다. 가격 규제. 그러니까 경쟁이 너무 약하면 가격을 막 올린다. 배웠죠? 그럴 때 올리지 못하도록, 지나치게 올리지 못하도록 규제. 이름만 봐도 가격 규제는 시장 경쟁과 관련되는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고, 가격 규제로 경제적 규제를 이해하기도 하고요. 불공정 거래 규제 역시 시장에서 뭐 이런 얘기 들어봤나요? 대기업이 중소기업에게 갑질한다. 그 하도급 납품하는 업체의 단가를 후려쳐서 <laughs> 너네 우리한테 계속 납품하려면 단가 후려쳐서 싸게 납품해. 이렇게 갑질하는 등 불공정 거래가 있을 수 있겠죠. 그 부분을 방지해 줄 수 있겠죠. 뭐 경쟁이 약하면 약할수록 또 불공정 거래, 갑질 이런 게 생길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방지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입 규제. 자, 만약에 외국으로부터 아무거나 수입할 수 있다. 뭐 우리나라 산업이 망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그 열대 과일들, 망고 이런 거 엄청 맛있잖아요. <laughs> 솔직히 맛있잖아, 망고는. 아니, 그 망고 동남아 가서 먹으면 500원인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아무나 수입 못 하고요. 수입하더라도 세금이 붙어서 엄청 비싸져요. 왜? 그 500원에 망고가 들어와 봐. 그러면 다른 우리나라 과일들 싹 다 망할 수 있겠죠. 망고 너무 맛있어. 근데 거기다 500원. 그러니까 수입 함부로 하지 못하게끔 규제를 해줘야 우리나라 과일 산업의 경쟁이 보장이 되는 거죠. 품질 규제 역시 또 경쟁이 너무 떨어지면 품질이 저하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정한 품질을 보장할 수 있게끔 규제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진입 규제는 경쟁이 너무 박 터질 때 주는 거예요. 경쟁이 너무 치열해도 문제죠. 왜? 싹 다 망할 수가 있어요. 더 이상 새로운 기업이 진입할 수 없어. 그래서 경쟁을 제한하는 거죠. 뭐 경쟁 촉진이든 제한이든, 경쟁이 약할 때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든 시장 경쟁과 관련된 규제가 경제적 규제. 이름만 봐도 예시들은 구분되겠죠. 뭐 이런 경제 규제는 대상이 뭐겠습니까? 산업을 대상으로 하거나 기업 자체의 활동을 대상으로 하는 거겠죠. 뭐 기업의 본원적 활동이라는 건 별게 아니라 생산, 유통, 판매, 기업이 하는 본질적인 활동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에 비해 사회적 규제는 비교적 최근에 대두된 개념이에요. 인권, 인간의 기본권 개념이 점점 점점 발달하겠죠. 뭐 옛날에 뭐 신분제 사회, 뭐 노예 있고 그럴 때는 인권, 기본권 이런 개념이 없었는데 점점 점점 민주화되고 평등한 사회 이런 가치들이 발달하면서 인간의 기본권을 보장해줘야 된다. 그게 사회적인 기본권 보장, 사회적 규제가 되는 거예요. 역시 예시 보면 이 자체로도 문제 나오고 거꾸로도 이해됩니다. 안전, 깨끗한 환경, 깨끗한 위생, 근로자들의 보호, 소비자들의 보호, 그 다음에 함부로 차별하면 안 되지. 사회적 차별 금지. 다 인간으로서 당연히 지켜줘야 되는 기본적인 권리들이에요. 그 부분을 보장해 주는 게 사회적 규제. 쉽죠? 그래서 사회적 규제는 경제적 규제보다 훨씬 대상이 넓어요. 경제 활동, 경쟁과 관련된 활동, 기업의 활동 그런 게 아니라 <laughs> 모든 영역. 인간의 기본권은 모든 영역에서 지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훨씬 더 범위가 넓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문제에서 헷갈리는 거 하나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재밌는 게 마지막에 하나 있는데요. 경제적 규제는 지대추구 규제 포획 가능성이 더 높더라. 무슨 말이지? 자, 일단 지대추구. 정부 실패에서 배웠기 때문에 개념이 생각 안 난다. 정부 실패 공부하는 그 강의 한 번 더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규제 포획. 지대추구에서, 그러니까 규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지대추구 행태예요. 뭐 비슷한 겁니다. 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규제 당하는 입장이 규제하는 정부기관을 포획해서 내 편을 만드는 거야. 뭐 로비를 통해서 돈 매겨가지고 내 편을 만들어서 나한테 유리하게 규제해줘, 혹은 규제를 없애줘, 이런 식으로 로비 활동하는 거. 지대추구 이제 생각이 날랑말랑하죠? 같은 맥락입니다. 지대추구 규제 포획 가능성 경제적 규제에서 더 높은데 왜냐? 여러분들 망고 수입하면 돈을 한 100억 벌 수 있대.
근데 그 중에서 정치인 관료들에게 한 50억 로비해도 되겠지. 50억 주고 저 망고 수입 면허 주세요. 그걸로 100억 벌면은 50억 남는 거 아니야. 가능하죠? 근데 여러분들 중에 저는 깨끗한 환경을 위해 50억 로비하겠습니다. 아무도 없겠지. 50억이 있다 쳐도 안 하겠지. 환경 깨끗해지는 건 나한테 그 이득이 집중되는 게 아니라 뭐 국민 전체에 퍼지죠. 직접적인 이득이 없죠. 뭐 100억 이런 이득이 없죠. 사회적 규제를 위해 로비할 가능성 거의 없지. 규제 추구, 규제 포획 가능성이 낮습니다. 뭐 쉽게 이해되겠죠? 경제적 규제가 이해관계랑 관련성이 훨씬 높아요. 자, 일단 유형 가장 대표적인 거 한번 배워봤고 당연히 기출문제 확인. 쉬워요. 사회적 규제라고 했는데 생산자, 기업, 본질적 활동에 대한 규제, 이건 경제적 규제의 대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사회적 규제는 범위가 훨씬 넓어요. 보시면 2번 생산자의 행위가 사회에 영향을 미칠 때 사회적 책임을 강제한다. 사회적 책임, 인간의 기본권 보장 말하는 겁니다. 4번 시장 메커니즘에 의해 적정하게 다루어지지 않는 다양한 가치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인간의 기본권, 뭐 사회적 형평성도 약자에 대한 배려죠. 그런 부분을 보장해 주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3번, 이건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어쨌든 참고만 해보시면 사회적 규제는 반드시 기업, 생산자만에 대한 규제가 아니죠. 훨씬 광범위하게 규제하죠. 자, 다음 문제도 볼까요? 2번 사회적 규제의 대상 산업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뭐 개별 산업이나 기업의 활동이 아니에요. 그 이상. 자, 그래서 경제적 파급 효과가 사회적 규제가 더 커요. <laughs> 자, 경제적 파급 효과라고 해서 경제적 규제가 더 큰 거 아닙니다. 경제적 규제는 대상이 좁아요. 사회적 규제는 훨씬 넓어요. 그래서 사회적 규제가 경제적 파급 효과가 더 큰 거예요. 헷갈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경제적 규제는 시장 경쟁과 관련돼요. 뭐 제한도 있고요. 촉진도 있고요. 하나만 맞는 거 아닙니다. 둘 다 관련되는 것이고 경쟁과 관련된 규제. 자, 그리고 3번에 마지막에 배운 거 있네요. 규제 포획 현상은 어디서 더 많이 발생한다? 경제적 규제. 경제적 규제. 그래서 사회적 규제에서 더 잘 나타나 땡이 되겠네요. 정답은 3번. 4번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제가 처음부터 말했죠? 경제적 규제는 원시시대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원시시대에서 정부라는 개념이 생기면서 뭐 촌장님 정도 생기면서 점점 점점 발달했겠죠. 사회적 규제는 비교적 최근에 인간의 기본권을 강조하면서 최근에 등장했다. 됐고요. 이제 예시 문제가 잘 나와. 제가 보통 두 문제 정도 푸는데 뭐 간단한 문제고 예시 문제 중요하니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경제적 규제가 아닌 것은 이름만 봐도 알죠? 가격, 진입, 불공정 거래 규제 이런 것들이 경제적 규제가 되겠고, 소비자의 안전은 소비자, 모든 소비자 안전 당연히 보장돼야 되는 거예요. 먹거리 안전, 그래서 유해물질 들어가지 않는지 안전 규제, 사회적 규제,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를 위한 안전, 위생 등등 사회적 규제 뜻입니다. 자, 뭐 어렵지 않은 내용이죠. 이해도 잘 되고 예시 문제도 잘 풀리고 예시로 더 이해도 높이고. 자, 경제적 사회적 규제 가장 대표적인 구분이었고요. 그 외에도 명령 지시적, 시장 유인적, 네거티브, 포지티브, 뭐 수단, 성과, 과정, 관리 규제, 수단, 성과, 관리 규제, 또 뭐 있어? 직접, 공동, 자율 규제 등등 다양한 유형 구분은 이제 본강의에서 또 이어서 같이 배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유형 구분 시험에 요새 잘 나오는 부분이고, 원래도 잘 나왔고 요새 들어서는 또 새로운 유형들이 많이 나타나면서 또 뒤에 제가 언급한 것들도 출제 비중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총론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정책 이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 분들 질문 올려주시고, 자, 뭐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 뭐 보통 행정 강의 들으면서 뭐 짧게 복습하기 위해 또 이제 수요일 날 저녁에 밥 먹고 공부하기 싫은데 좀 웜업을 위해 들어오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들 잘하셔서 질문은 거의 없는 것 같아. <laughs> 너 혹시라도 있으시면 올려주시고, 온도님 일요일 날 본 것 같은데 강의 감사합니다. 잘 듣고 갑니다. <laughs> 뭔가 말투가 잘 듣고 갑니다 이런 말투 같은데, 그죠? 우리 세젤시 라이브도 잘 활용하시고 본 강의뿐만 아니라 뭐 라이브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행정 실력을 탄탄하게 쌓아봅시다. 자, 질문이 없으시면, 그리고 뭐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없나요? 여러분들의 수다가 없으시면 오늘은 여기까지 라이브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정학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 많고요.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 정말 수험생활이라는 게 고생이죠, 고생. 좀 자기만의 외로운 싸움이고. 자, 그걸 조금이라도 도와주기 위해 이런 라이브 강의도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겠지만 항상 여러분들을 합격시키기 위해 응원하고 노력하는 제가 있으니까 항상 힘내고 같이 파이팅하고 그렇게 해서 합격을 만들어가 봅시다. <laughs> 정혜님, 정부 실패 복습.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아까 지대추구 뭐였더라 이러면 이제 복습하러 가는 것이고. <laughs> 좋습니다. 자, 모두들 지금 뭐 폭우, 폭염, 폭우, 폭염, 폭우, 폭염. <laughs> 날씨가 이상한데 건강 조심하시고, 비 많이 올 때 또 조심하시고, 햇빛이 너무 심할 때도 조심하면서, 또, 수험생은 또 몸이 재산 아니야. 몸 관리 잘 합시다. 그리고 요새 그 강의실이랑 독서실 밖은 위험해요. 강의실, 독서실이 제일 안전해. 그래서 <laughs> 집 강의실, 독서실, 집 강의실, 독서실, 단순하게. 그럼 이제 순공 시간 올라가고 그냥 밖이 위험해서 나는 공부를 열심히 했을 뿐인데 빨리 합격하고. <laughs> 자, 위험한 밖에 나가지 말고 강의, 독서실 딱 이것만. 자, 좋습니다. 또 본 강의 시간에 볼 분들 또 같이 보고요. 일요일 라이브 때 또 보고요. 또 다음 주에 또 세젤시 라이브로 또 보도록 합시다. 자, 열공하세요.